자, 오늘 5형식 문장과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줄게. 자, 문장 1형식부터 5형식까지가 있는데 제일 처음에 1형식 문장은 어떻게 해석되느냐. 1형식 문장은 주어 플러스 동사로만 구성되어 있어. 자, 어떻게 해석할까? 주어는 동사한다 이런 뜻이 돼. 예를 들어볼까? 예를 들어서 birds sing 했다, 그지? 뭐 돼? 새는 노래한다 이렇게 돼. 이렇게 주어 동사로 구성되지, 그지? 주어 새는 노래한다 동사 이렇게 구성된 걸 갖다 우리는 1형식 문장이라 그래. 자, 그 다음에 2형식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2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격 보어. 주격 보어를 SC라 그래. C, 보어를 갖다 C라 그래. complement. 자, 그럼 주어 동사 보어인데 예를 들어 볼까? He is a doctor 이렇게 해보자. 그는 주어지, 그지? 입니다 하는 게 비동사야. 비동사 뒤에 오는 것이 주격 보어야. 주격 보어인데 주격 보어가 왜 주격 보어일까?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주격 보어가 돼. 자, 왜 주어를 보죠? 의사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보충 설명했다? 그를 보충 설명했다. 그 사람은 의사는 누가 의사야? 그 사람이 의사지, 그지? 그래서 의사란 것은 주어 he를 보충 설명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삼형식 문장. 삼형식 문장은 어떻게 되느냐면 주어 뒤에 동사 뒤에 목적어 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석한다? 주어는 목적어를 을를이 붙는 것이 목적어야. 그 다음에 동사한다 이렇게 된다, 그지? 예를 들면 자, I love you. 자, you는 I를 보충 설명한 말 아니야. I하고 you는 정말 다른 사람이지, 그지? 그래서 이런 건 이렇게 된다. I는 주어, 나는 사랑한다가 타동사야. 타동사는 뭐가 타동사라 해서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것이 타동사라 했지, 그지? 그래서 타동사 뒤에 오는 you가 바로 목적어가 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사형식 합니다. 사형식은 어떤 것이 사형식이다? 주어, 동사 뒤에 자, 간접 목적어 뒤에 직접 목적어 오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느냐면 주어는 누구누구는 자, 뭐뭇을 해주다라는 뜻이다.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해? 누구누구에게. 직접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한다? 뭐뭇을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뭐뭇을.
자, 그래서 누구누구는 누구에게 무엇을 했어. 예를 들어서 내가 gave, gave는 주다의 과거, give의 과거죠. 이제 주었다. 나는 주었다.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her, 그녀에게. 자, 직접 목적어 뭘 주었을까? Some money, 약간의 돈을 주었다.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나는 주어는 주었다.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그녀에게. 직접 목적어 뭐를? 약간의 돈을. 자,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게 4형식이야. 그 다음 5형식은 어떻게 되느냐면 5형식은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뒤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 보어가 오는 것이 5형식이야. 자, 주격 보어는 누구를 보충 설명했냐면 주어를 보충 설명했지. 근데 목적 보어는 누구를 보충 설명한다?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거야. 자, 그래서 한번 보자. 자, 누구누구는 누구누구가, 누구누구는 뭐뭐 한다. 목적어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돼. 자, 그러면은 이 자리에 동사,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올 경우에는 이렇게 해석돼. 한번 봐보자. 자, 나는 뭐한다? 나는 원한다. 목적어 누가? 그가 뭐 하기를? Help me. 나를 도와줄 것을 원한다. 이렇게 해보자. 자, 이때 목적 보어 자리에는 동사가 올 때 어떻게 와야 되느냐면 to 부정사로 오는 것이 원칙이에요. 원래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올 때는 뭘로 온다고? to 부정사가 와야 돼. 알았지? 자, 그런데 예외적으로 했어. 예외적으로. 자, 대부분은 이래. 자, 대부분의 동사일 때는 이렇다. 대부분 동사일 때는 이래. 하지만 예외적으로 무슨 동사? 동사 자리 무슨 동사? 지각 동사가 오잖아요, 그지? 그럼 목적어 자리 뒤에 누구? 목적 보어 자리에는 누가 오느냐면 동사 원형이나 ing가 올 수 있어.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서 나는 지각 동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 몸의 감각기관을 가지고서 할 수 있는 동사야. 눈으로 뭘 할 수 있어?
음,
볼 수 있지. 귀로 뭐 할 수 있어?
음,
들을 수 있지. 피부로 뭐 할 수 있어? 느낄 수 있어. 코로 뭐 할 수 있어?
음,
냄새를 <laughs> 맡아. 숨 쉴 수도 있지만 냄새를 맡을 수 있고, 입으로 뭘 해?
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맛을 볼 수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자, 나는 보았다 해볼게. 나는 보았다. 목적어 누가? 그녀가 뭐 하는 것을 봤을까?
음,
그녀가 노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해보자.
자, 시작. 나는 I 보았다. see의 과거 saw를 써볼게. 그녀가 뭐 쓸까? Her. 놀다가 영어로 뭐야? Play의 동사 원형이나 또는 ing야. Playing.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지? 무슨 동사일 때? 지각 동사일 때 그렇다. 자, 그럼 사역 동사지, 그죠? 사역 동사. 나는 사역 동사 let, have, make 있지, 그지? 사역 동사 let, let은 무슨 뜻? 허락하다 했지, 그지? 그 다음에 have는 무슨 뜻? 시키다. 그 다음 make 했는데 make는 강요하다 했지, 그지? 자, 그래서 나는 뭐 했다까? 나는 허락했다까? 허락했다. 누가? 그녀가 뭐 하도록? 외출하도록. 외출하다가 영어로 뭐야? Go out이지, 그지? 자, 영작 해보자. 시작. I, 나는 허락했다. 영어로 뭐야? Let. Let은 과거형 또 let이야. 그녀가 뭐 쓸까? Her. 외출하다 go out을 어떻게 써야 돼? 원래는 to go out을 써야 되지만은 대부분 to go out이지만 그 사역동사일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누가 온다? 사역동사일 경우에는 사역동사 뒤에는 목적어 뒤에 목적보어 자리 누가 온다? to 부정사가 와줘야 되겠다. 지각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나 ing. 아, to 부정사 아니고 동사 원형. 원래는 to 부정사가 오는 것이 원칙이지만 사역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줘야 돼. 동사 원형. 사역동사 뒤 자리에는 누가 온다? 사역동사 뒤에 목적 보어 자리에 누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와줘야 된다. 자, 그 다음에 help 동사 보자. <clears throat> 나는 도와주었다. 누가? 그녀가 뭐 하는 것을? 청소하는 것을 도와주었다. 그죠? 자, 나는 하는 게 뭘까요? I. 도와주었다. 영어는 뭘까? Help의 과거 helped. 목적어 누가? 그녀가. 청소한다. 영어는 뭐야? Play인데, 자, to 부정사, 아, 여기 help 동사 뒤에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또는 to 부정사가 와도 되겠다. 그지? 이렇게 두 가지 다 올 수 있어. 사역, help 동사 뒤에는 누가 온다? 자, 이걸 외워둬야 돼. 뭘 외워두느냐면, 잘 봐봐. 대부분은 뭐야? 대부분의 동사 뒤에는 to 부정사 오지, 그지? To 부정사가 목적 보어 자리에 온다. 하지만은 지각 동사 뒤에는 누가? 동사 원형이나 ing. 사역 동사 뒤에는 누가? 동사 원형이 온다. help 동사 뒤에는 누가 온다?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가 온다. 자, 그래서 이걸 다 외워야 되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5형식 문장은 뭘로 구성되어 있다? 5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가 되겠어. 그런데 동사 자리에 뭐가 오면은 동사 자리에 대부분의 동사가 오면 목적어 뒤에 목적 보어 자리에 누가 온다? to 부정사가 오는 것이 원칙이야. 원칙인데 또 이번에는 무슨 동사가 오면, 지각 동사가 오면 목적 보어 자리에 누가 온다? 동사 원형이나 ing가 올 수 있지, 그지? 그 다음 무슨 동사? 사역 동사 같다. 그러면 누가 온다? 동사 원형만 올 수 있어. 그리고 무슨 동사? help 동사 같다. 그러면 동사 원형이나 또는 to 부정사 올 수 있지, 그지? 자, 요 관계를 꼭 암기해 둘 수 있도록 한다. 알았지?